창업자금 증여. 18세 이상의 자녀가 중소기업을 창업할 목적으로 60세 이상의 부모로부터 받는 경우 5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면제됩니다. 이 방법을 통해 최대 50억 원, 특정 조건 충족 시 100억 원까지 증여 가능하며 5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10% 세율로 과세됩니다. 증여재산공제 활용. 10년을 주기로 배우자에게는 6억 원, 성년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여러 번 활용하면 5억 원에 근접할 수 있습니다. 금전대여 방식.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빌려주는 형식으로 이체하고 자녀가 이자를 부담하는 방식입니다. 이 경우 증여로 간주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담보 제공. 부모 명의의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받아 자녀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단, 자녀가 이자를 부담해야 합니다. 주의사항. 계좌이체 시 적요란에 이체 목적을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. 부부간 계좌이체는 6억 원까지는 배우자 공제가 되지만 부모 자식 간 이체는 증여세 과세될 수 있습니다. 증여세 회피를 위해 현금으로 인출하는 것 또한 소명 못하면 증여세 과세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적절히 조합하여 활용하면 증여세를 최소화하면서 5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이체할 수 있습니다.